셀트리온은 반기 매출액이 사상 처음으로 1조 원을 넘어서는 호실적에 주가가 20만원대로 올라섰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가 20만원대를 넘어선 것은 7개월여 만입니다. 셀트리온의 주가는 8월 8일 전일보다 6,500원 오른 20만 3,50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는 사흘째 오름세이며 거래량도 연일 증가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8일 주가는 연초인 1월 3일의 19만 8,500원에 비해 2.52% 상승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16.58% 하락한 것에 비하면 상승세가 두드러집니다. 셀트리온은 올해 2분기 실적을 잠정 집계한 결과 연결 기준 매출액이 5,961억 원, 영업이익이 1,990억 원, 당기순이익이 1,840억 원을 기록할 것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주요 바이오시밀러 품목이 유럽에서 견조한 점유율을 보였고 램시마의 미국 공급량이 확대되면서 매출액이 크게 늘었습니다. 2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보다 38% 증가했습니다. 셀트리온의 연도별 실적은 매출액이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지난해 매출액이 1조 9,116억 원, 영업이익이 7,525억 원, 당기순이익이 5,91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셀트리온은 2013년부터 배당을 하지 않았는데 지난해엔 배당을 실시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지난해 주당 750원의 배당을 실시했고 배당 성향은 17.7%에 이릅니다. 액면가는 1,000원입니다. 셀트리온의 최대 주주는 셀트리온 홀딩스로 지분 20.06%를 갖고 있고 셀트리온 홀딩스 최대 주주는 서정진 명예회장입니다. 셀트리온은 외국인의 비중이 20.78%, 소액주주 비중이 67%입니다. 셀트리온은 지난 1년여간 외국인의 비중이 소폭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의 비중은 지난해 8월 2일 20.35%에서 올해 8월 8일 20.78%로 1년여간 0.43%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외국인은 지난 한 달간 주식을 62만 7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기관도 45만 9천 주를 사들였습니다. 개인은 112만 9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개인은 사흘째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